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십사 년도에 전국 유일 보수 성향의 교학사 한국사 교과서를 채택했던 전 부성고 교장 신현철입니다. 어, 지금은 서울에서 국가교육국민감시단 공동대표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아주 그 여러 가지 어려운 질병에 어, 걸려가지고 그 장기 기증 이식을 받지 못해서 아깝게 이 숨져가는 사람들에 대한 그 대책 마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예, 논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여러 가지 그 신장이나 아니면은 뭐 하, 어, 간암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이 장기 내에 불치의 병으로 도저히 이식을 하지 않으면 그냥 속수무책으로 숨져가는 그런 일들이 있어도 정부의 어떤 대책이 없기 때문에 그냥 예, 손 놓고 죽는 날 그대로 봐야 되는 가족들이 안타까운 사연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난번에 그 박진탁 사랑의 장기 기증운동본부 어, 이사장님께서도 신문에 기고를 한 걸 바탕으로 하고 제가 그간 느꼈던 바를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그 젊은 나이에는 자기의 질병이 뭔지 잘 모르다가 한 사십 대나 오십 대가 되면은 아주 그 이 건강종합진단을 받으러 갔을 때 청천벽력 같은 어, 간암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이 이식을 받지 않으면은 회생 불가능한 그러한 중한 에, 병을 자기가 알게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 제도에는 예를 들어서 간암 환자일 경우에 자기 식구 중에서 간을 이식하지 않으면은 외부 사람으로부터는 이식을 받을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자기 가족이 아닌 사람으로부터는 일체의 이식을 받지 못하도록 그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자기 식구 중에서 건강한 사람이 없다면은 예를 들어서 자기 엄마가 간암인 경우에 아들들이 그 몸이 건강하지 않아 가지고 이식이 안 되거나 그 남편 되는 사람이 오십 세가 넘어가지고 이식을 못할 경우에는 눈 뜨고 그냥 그대로 보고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상들을 제가 여러 가지 그 이 관점에서 보아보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게 지금 건강한 사람은 간을 갖다가 상대에게 이식해주고 또 거기에 대해서 국가로부터 이, 이런 사람들은 의사 그 이 하나의 그 유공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유-, 국가 유공자로 인정을 해가지고 그 이식을 시켜준 사람의 자녀들에게는 그 유공자 그 이 대우를 받아가지고 뭐 공무원 시험을 칠 적에 가점을 예, 부여한다든지 아니면은 대학 특례 입학을 시켜준다든지 또 국가에서 그 보상금을 지급하는 그러한 방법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그 이 복지부에서, 보건복지부에서 표창 정도 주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 표창 주는 것 가지고는 이러한 그 제도가 정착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 가족이 자기 부모에게 이식을 못 해줄 경우에는 다른 가족으로부터 이식을 받아가지고 또 몇 년 뒤에 자기 가족이 또 다른 가족에게 이식하는 이러한 그 가족 교환 신장 기증 제도가 있습니다. 이 가족 교환 신장 기증 제도를 지금 홍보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국민들은 지금 잘 모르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우리 가족 중에서는 나에게 내가 지금 어떤 암이 걸렸는데 간암이 걸렸는데 간이식을 할 수 없지만은 제삼자인 남으로부터는 간이식을 받고 또 내 자녀나 내 손자나 우리 뭐 형제간이나 이런 사람들은 또 제삼자에게 간이식을 해줄 수 있는, 서로 거기에 대해서 이 갚아주는 이런 제도가 있는데, 신장, 이 가족교환 신장 기증 제도라는 것이 지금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도마저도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그 실효성이 아주 미약합니다. 지금 통계를 잠시 말씀드리면은 장기 기증은 인구 백만 명당 뇌사자 장기 기증자 수가 스페인에는 삼십구 점 칠 명, 미국에는 이십팔 점 오 명, 우리 한국은 십일 점 이팔 명으로 아주 예, 통계 수치로 봐서 저조합니다. 그래서 어, 이 장기 기증을 받으려 그러면은 삼 년 삼 개월 기다려야, 만약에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뇌사자가 발생하면은 전국 병원에 질병관리본부에서 연락을 해가지고 그 우선순위, 그 질병이 걸려가지고 계속 대기한 그 기간이 길었다거나 아니면 혈액형이 맞다거나 조건을 붙여가지고 그게 맞는 사람이 질병관리본부 주관으로 이식이 되는데 이 이식하는 이 통계가 하루에 몇 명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 년 삼 개월을 기다리는 그 사람들은 아무런 그 이 그냥 이식을 받는 걸 학수고대하다가 하루에 삼 명 이상씩 계속적으로 죽어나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런데 이 장기 신장을 이식하게 되면은 만약에 사십 세인 사람이 이식을 받게 되면은 그 오십 세나 십 년 이상으로 계속 신장 투석을 해가지고 자기가 회복을 해가지고 일상생활을 갖다가 하게 되면은 이 요양급여가 그 국가 예산이 한 사억 원 정도가 예산 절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예산 절약도 되고 새로운 생명을 또 구제도 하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런 제도는 우리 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꼭 어떤 돈을, 돈, 돈을 가지고 남에게 도운다기보다도 자기의 건강한 신체 부위 일부를 남에게 예, 아주 그 이 봉사하는 마음으로 제공을 하고 또 그 사람이 건강하게 살게 되면은 이것도 아주 좋은 사회 풍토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근데 지금 그 각 이 병원에서는 꼭 가족 정도로만 한정하기 때문에 아주 그 이 여러 가지 그 부작용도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가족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여러 가지 부작용도 발생하고 그래 되는데, 우선 제가 또 그 우리 그 백혈병이라 하는 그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백혈병은 아주 종류가 많습니다. 근데 우선 그 조혈모 세포 이식이라고 그 적혈구와 백혈구가 그 체내에서 생성되게 하는 이 방법은 자기 부모 간에는 자기 부모 간에는 이 오 퍼센트만 이 생존 가능하고요. 형제 간끼리는 이십오 퍼센트가 생존 가능합니다. 남으로부터 이 이식을 받게 되면은 이거는 이만 분의 일이라는 아주 희귀, 희귀한 이 숫자이기 때문에 이거는 막 남으로부터는 이 이식을 받아봐야 회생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형제 간에서 아주 건강한 사람이 되면은 좋은데 형제 간이 되지 않으면은 또 다른 가족한테 받, 받을 수 있는 이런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근데 이 조혈, 조혈모 세포 이 이식은 시중에 그 일반 병원에 그 여러 가지 인터넷 들어가 보면은 뭐 임산부에게는 위험하다, 또 나중에 그 학생 때 남에게 이식을 하게 되면은 또 임신이 안 된다 등등 아주 그 극단적인 그런 이 표현이 많이 있는데, 사 주만 있으면 아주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가기 때문에 별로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좀 홍보를 해가지고 일반 그 우리 그 케이비에스 방송이나 공중파나 지상파나 이런 언론기관을 통해서 이와 같은 사례를 많이 홍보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국회의원이나 이런 그 이 법을 이 제정하거나 개정하시는 분들은 일반적인 사항 너무나 많이 도출되어 있는 그런 사항보다도 이 엄지에서 질병에 시달리면서 아주 어떤 그 희망이 없이 살아가는 분들한테 새 생명의 어 아주 빗줄이 밝은 햇빛을 씌워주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예, 여러 가지 그 제도 개선을 해가지고 건강한 사람의 여러 가지 장기를 이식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아주 더 촘촘한 아주 그 이 치밀한 법적인 보완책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반 병원에서는 여러 가지 상담을 하다 보면은 거진 다 이러한 이식에 대한 그 이 부정적인 의견만 하기 때문에 가족들은 낙심을 하고 있고, 또 여기에는 많은 또 돈이 소, 소비가 됩니다. 이, 이 이식을 받게 되면은 보통 한 억 단위의 그 치료비가 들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것은 국가에서 지원이 되어 가지고 아주 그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도 거기에 구애되지 않고, 예, 이식을 아주 예, 수월하게 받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런 제도 개선이 필요하겠다 생각하고, 뭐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우리 국회의원님들은 뭐 매년 그 정쟁으로 여러 가지 어떤 그 이 인간의 그 생명의 존엄함에 대한 이런 것에 대해서는 관심 없이 일반적인 뭐 지역 발전이라든가 어떤 뭐 청년 수당을 준다, 또 뭐 여러 가지 뭐 노인 수당을 준다, 정상적인 사람들에 대한 대책도 필요하겠습니다만은 불치의 병으로 고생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희망의 빗줄기를 어, 비춰줄 수 있도록 아주 세심한 에, 검토가 필요하겠다고 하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